우리가 뭔가 있다는 판단과 없다는 판단을 할 때 눈으로 봐서 있으면 있다고 판단하고 보이지 않으면 없다고 판단하는데요. 이런 지각 활동을 통해 보는 자와 보는 대상이 있다는 게 이제 보통 사람들의 생각인데요. 보는 눈인 이제 안과 보이는 대상인 색이 이제 연하여 인식이 발생하는데, 이들 셋이 화합하는 것이 촉이고, 이 촉에서 수상사가 함께 생긴다고 하는데 그 과정을 좀만 설명을 해주시죠. 수상사, 감정, 이성, 의지.
예. 우리는 보통 내가 보면 컵이 있잖아요. 예. 컵이 있으니까 내가 컵을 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나에게 컵이라는 개념이 없고 컵이라는 것을, 컵이 무엇인지도 모르면 이걸 보고 컵이라고 절대 안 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무엇을 인지한다는 사실이 밖에 있는 사물을 인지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형성되어 있는, 우리 의식 속에 형성되어 있는 하나의 그 내용들이 있어요. 그걸 붓다는 명색이라고 불렀어요. 나마루빠. 그러니까 이름과 형태를 가지고 우리 이걸 보고 이제 언설이라고도 그래요. 언설, 말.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 구조는 말에 의해서 작동하는 것이 우리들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듣고 굉장히 감정이 잘 움직이지요.
그렇죠.
말만 들어도 우리 몸이 반응해.
욕설 들어보면 바로,
매실, 그러면 매실 말만 들어도 입에서 침이 고여.
예.
그만큼 우리들 의식은 사실은 의식이라는 게 어떤 실체가 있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의식이 작동하는 구조가 명색이에요. 그래서 부처님 뭐라 했냐면은 명색 집 즉 식집이다 그랬어. 그러니까 명색이 모여 있는 것이 곧 마음이다. 우리 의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면 그 명색을 어떻게 만드냐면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면 내가 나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나 욕망의 주체가 욕망의 대상이 되면 그 모양을 거기다가 새로운 표시를 해요. 이렇게 생긴 거는 맛있어. 그럼 그 맛있는 것에다 이름을 붙여야 되잖아. 그럼 이름을 붙이면 이제 이름과 형태를 지닌 언어가 돼. 그래서 우리가 지닌 모든 언어는 이름과 더불어서 형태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매실, 그러면 매실이라는 단어와 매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맛이나 향기나 모양들이 이름과 같이 결부돼 있어요. 이걸 명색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한테서 어떤 정보가 들어오면은 곧 그것이 그 명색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대상화돼 가지고 접촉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촉을, 부처님이 유기불전하에 촉이 있다 할 때 그 촉을 바깥에 있는 대상하고 접촉한다고 생각한 게 아비달마예요. 사람이 이제 태어날 때 처음으로 바깥 세상을 접촉한대. 그게 촉이래. 그게 아니에요.
부처님은 촉을 삼사화합이라고 그랬어. 삼사화합이라는 건 뭐냐면 내입처, 외입처. 그러니까 외입처는 명색의 구조를 가지고 우리에게 대상화돼 있어요. 이것을 보고 듣는 지각구조가 그것을 통해서 내가 갖고 있는 분별의 의식을 가지고 그걸 파악하게 돼. 그 순간 그걸 우리가 촉이라는 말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에게 느낌이 일어나. 아까 매실이라는 단어를 접촉하니까 신맛이 일어나잖아. 마찬가지로 나에게 이제 그러면 그것들은 뭘 통해서 이루어지냐면 그동안 경험했던 것들이 쌓여있는 결과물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에게 옛날에 고통을 주던 것들이 나에게 다시 접촉을 통해서 인식이 되면 그때 우리는 즐겁거나 괴로운 느낌이 일어나죠. 그런가 동시에 또 그걸 대상으로 해서 내가 사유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느낌이나 사유나 어떤 의지, 행동하려고 하는 것들의 대상이 촉을 통해서 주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촉을 통해서 주어진 대상을 통해서 우리는 느끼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행동하게 돼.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은 촉을 통해서 주어진 것들에 의해서 되는 것이지, 촉이 없으면 느낌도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지금 뭘 보지도 않는데 무엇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잖아. 그럼 무엇에 대해서는 행동을 해야 되잖아. 이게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해야 될 대상성은 촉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고, 그걸 통해서 나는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면 그 결과가 다시 언어적 구조를 만들어내. 그래가지고 의식 속에 저장이 돼. 그러면 이게 바로 이제 색수상 행식이라고 하는, 그리고 몸을 가지고 경험하고 살아가는 가운데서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한 결과로 우리들의 의식세계가 형성이 된다. 그게 오온이에요. 그러니까 오온은 5개 그냥 이 개념 널어놓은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우리의 삶의 구조를 이제 자아구조 형성을 어떤 5가지 그 어떤 패턴으로 5가지의 어떤 구조로 우리의 자아의식이 형성되는데, 우리에게 형성된 이러한 자아의식은 우리들이 몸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욕망을 일으키고 욕망의 대상을 언어화시키고 언어적 구조를 통해서 대상을 접촉하게 되고 이런 구조도 일어난다. 이런 굉장히 복잡한 우리 심리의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심리적 구조를 지금 잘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걸 이제 이론적으로 막 이야기하면 그 단어만 나열해가지고 만들으니까 별 의미 없이 우리들이 불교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너무나 깊이가 있고 세세하고 참 명쾌한 참 논리죠. 우리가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제 수행한다는 것은 그러한 사실들을 자기 자신이 스스로 자기 자신의 내면을 통해서 보고 깨달아간다는 거예요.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건 경전에서 이런 설명한 적이 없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가 어디 경전에 나온 이야기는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제 경전을 읽다 보니까 도대체 이게 뭘까? 깊이 이제 그걸 사유를 하니까 아, 나 자신에게 내가 비추어 본 거지. 결국 내가 일으키고 있는 이 마음은 이런 구조 속에서 일어나고 있었구나. 밖에 저것이 나한테 준 자극이 아니라 저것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데 언어적 구조가 저걸 통해서 촉발돼 가지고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전에 이제 그런 비유를 많이 들잖아요. 이 자라한테 물린 사람은 솥뚜껑만 봐도 <laughs> 무서워, 놀란단 말이야. 아, 그렇지만 자라 고기를 맛있게 먹어본 사람은 솥뚜껑만 봐도 군침이 돌아. 우리가 왜 매실을 이야기하면 입에서 신맛이 돌아요? 매실을 경험해 봤으니까, 매실을 먹어보니까 매우 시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은 우리들이 경험한 내용들이 언어화되고 구조화돼 가지고 형성되어 있어요. 그 구조는 경험에 따라서 각기 달라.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이 동일하지 않아. 근데 서양의 심리학은 인간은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 아래서 그것이 뭐냐고 동일성을 찾으려고 하니까 자꾸 비슷한 것들은 모아놓고 동일하다고 하지만 시대가 변하면 달라져 버려. 왜냐하면 경험하는 사는 시대가 다르니까 인간 의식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니까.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연기적으로 바라봐야지 실체적으로 바라보면 안 돼요. 서양의 모든 학문이 실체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한계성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밤길에 만약에 둘이 걷고 있다가 뭐 귀신 얘기하면은 한국인들은 몸이 으쓱하겠지만 외국인들한테 귀신 귀신 해봐야 그 고스트라고 해야 얘가 소름 끼치지, 니 뒤에 귀신 있다고 해봐요. 그 아무런 뭔가 그 느낌이 없듯이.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언어가 그 안에서 작동할 수 있는 구조 속에 들어가야지 소리는 의미가 없어요. 소리가 작동하는 게 아니라 언어적 구조가 우리 의식 속에서 작동한다. 귀신이라는 단어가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실체가 뭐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내 안에.
예, 그렇죠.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언어는 그 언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함축해요. 그래서 이제 좀 언어학적으로 말한다면 개념과 의미인데, 말하자면 꽃, 그러면 꽃이라는 단어가 꽃이 상징하는 여러 가지 꽃을 의미하는 여러 가지 향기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아울러서 꽃이라는 이름하고 합쳐져 있어요. 이걸 보고 명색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부처님 이제 나마루빠라고.
그 윤회와 해탈 이 책에서는 이제 붓다가 깨달은 것은 생사의 괴로움을 겪고 있는 자아는 존재하지 않으며 명색에 의지하고 있는, 즉 허망한 분별심에 의해 생로병사의 괴로움이 나타난다. 이런 사실을 모르고 허망한 식을 자아로 집착하고 살아가면 그 식을 조건으로 생사의 괴로움이 끝없이 이렇게 이어진다고 이렇게 이 책에 이제 쓰셨는데요. 부처님께서 이제 깨달을 때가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식이 있는 곳에 명색이 있다. 명색은 식에 의존한다. 또 반대로 명색이 있는 곳에 식이 있다. 식은 명색에 의존한다. 또 식이 없으면 명색이 없고 식이 소멸하면 명색이 소멸한다. 명색이 없으면 식이 없다. 명색이 소멸하면 식이 소멸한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걸 이제 가장 핵심적인 연기법의 가장 구절인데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제가 뭐 이제 부처님이 아니니까 부처님이 어떤 식으로 사유를 했는지를 구체적으로는 제가 알 수는 없죠. 근데 경에 이제 부처님께서 사유한 내용을 보면, 부처님께서 이제 왜 노사는 왜 있을까? 생이 있으니까 노사가 있다. 이렇게 쭉 가잖아요. 근데 그 사유가 무명까지 안 가요. 식에서 명색 사이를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더 이상 진전이 안 됐다는 표현을 해요. 다시 돌아와 버려. 이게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직접, 우리는 이제 식이라는 걸 실체화시켜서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우리에게는 정신, 뭐 마음이 있다. 근데 그 마음은 무엇에 의지해서 마음이 일어나지? 근데 마음은 절대 혼자 안 일어나요. 마음이 일어날 때는 항상 어떤 이름과 형태를 지닌 것을 상대로 해서만 마음이 일어나. 어때 한번?
그렇죠.
마음이 일어나는데 마음이 저 혼자 벌떡 일어나가지고 마음이 돌아다닌 거 봤어요? 심리학에서는 그걸 보고 지향성이라 그래요. 무엇에 대한 마음이지 이게 상대방 없으면 마음은 안 일어난다니까. 그러니까 보이는 것이 없으면 보는 마음이 안 일어나. 소리가 없으면 듣는 의식이 안 일어나. 부처님이 이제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의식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 거야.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시계 이런 것들이 내가 시계라는 분별을 하지 않고는 절대 밖에 있는 시계라는 생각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명색은 대상으로서 주어지는 것이라면 이게 주관과 객관의 관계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의식이 주관과 객관에 의해서 객관이 있으니까 주관도 있고 주관이 있으니까 객관도 있고 상호 의존하는 구조 속에 있는데, 근데 이 객관이라고 하는 것이 주관의 내면에 있는 것들이 객관화된 것이에요.
이런 사실들을 알다 보니까 식에, 명색에 의존하는 식에 있는 한, 이렇게 이제 다시 붓다가 이제 깨달음이 이제 온 거예요. 아, 우리 식이라는 게 명색에 의존해 있는데 그 명색에 의존하는 식이 있는 한은 식에 의해서 명색이 나타나게 되고, 그 명색을 지각 활동을 통해서 분별하게 되고, 이제 12연기의 그 이제 명색, 식, 명색, 육입, 촉수, 예취, 유생, 노사, 십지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죠. 아, 이 과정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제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아, 이걸 몰라고 살아왔구나가 무명행위야. 그러니까 12연기는 이제 사유구조 속에서 부처님이 사유하는 구조 속에서 보면 식과 명색에서 일단 사유가 정리가 돼요. 그 다음에 아, 이런 사실을 몰랐다는 사실이 무명이에요. 이런 사실을 모르고 지금까지 행동하고 말하고 신구의 삼업으로서 이제 우리가 행동하고 살았다는 게 삼행. 그 행을 통해서 그 행의 결과가 결국 이러한 분별의식을 다시 분별의식을 형성하게 되고, 그 분별의식에서 명색이 다시 이게 이제 계속해서 순환적으로 반복되는 구조가 윤회의 구조인 거예요. 돈다는 의미에서. 삼세를 돌아다닌다는 의미라기보다 계속 그러한 하나의 패턴이 반복적으로 순환된다는 의미죠. 쌍싸라는 것은 사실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무지, 무명으로부터 이 무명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식에 의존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 행위예요. 그 결과 이것이 계속해서 증장한다. 그래서 이제 식주 증장설이 나왔또. 식이 그러한 명색에 근거해가지고 계속해서 식이 커간다. 그러니까 그건 우리의 삶 자체가 식이 계속 자라나는 구조 속에 우리의 삶이 이어져요. 어린애 때는 명색의 수가 현저하게 없어. 적죠. 커갈수록 명색이 늘어나지 않아.
예,
그러면 식이 거기하면서 커가면서 그들의 삶의 세계가 훨씬 더 복잡하고 다양해져 버려.
예,
그러니까 애들의 세계는 굉장히 단순하지 않아요. 나이 들수록 복잡해. 그러니까 이제 애들은 보는 세계가 단순하니까 걱정이 없어. 나이가 들수록 이제 명색이 많아져 가지고 복잡해져 있어.
예.
그러니까 이제 고민거리가 갈수록 많아지는 거야. 다 설명돼.
그러니까요.
그 이야기를 12연기가 하고 있는데 여기다 3세 양주인간을 집어넣으면 그 중요한 우리의 삶의 진실들을 부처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길이 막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명색이 계속 우리가 배운 것이 많고 이제 겪으면서 하면서 명색이 많아지면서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이 많아지니까 뭐 할 때마다 부딪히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 명색이라는 건 지가 만들어 놓은 것인지라 같은 이름을 쓰고 있어도 전부 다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그러는 거야. 왜냐하면 내가 보고 있는 명색이 맞아.
그렇죠.
너는 그 명색이 잘못된 거야. 이런 이제 싸움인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다툼이.
그렇죠. 이제 같은 사람을 놓고도 자기의 어떤 명색, 자기의 어떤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은 전혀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과 또 전혀 다르죠. 그래서 서로 싸우는 거죠, 이제.
그렇죠.